네, 안녕하세요. 위닝스탁입니다. 자, 여기는 미국의 아침 여섯 시 한 사십 분쯤 됐네요. 아, 이렇게 보니까 이제 제가 이제 아침을 먹고 어, 보니까 이 어제 그 하락하고 이게 빨간색 그 밑에 꼬리가 달렸죠. 어, 꼬리가 달리고 거래량이 좀 늘어났어요. 그 좋은 징조이죠. 그리고 지금 프리마켓에서 어, 삼 퍼센트 가까이 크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어제 이제 다른 유튜버 분들 이야기를 보니까 일론 머스크가 이제 테슬라 주식을 뭐 더 이상 많이 팔지 않을 것 같다, 이런 전망들이 또 확산이 되어서 시장이 좀 안정감을 찾는 것 같습니다. 어, 걱정들 많이 하셨을 텐데 어, 좀 마음이 이제 좀 놓이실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장 괜찮을 것 같아요.